인생 후반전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 후반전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잘못된 선택이 가져온 후회와 늦은 깨달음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58세 김영철 씨의 경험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김영철 씨는 30대 초반, 젊고 능력 있는 가장이었습니다. 그는 대기업에서 인정받는 관리자였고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급과 성과급으로 남부럽지 않은 생활을 했습니다. 아내는 가정을 헌신적으로 돌보았고 두 아이는 건강하고 똑똑하게 자랐습니다. 영철 씨는 많은 것을 가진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어느 날 작은 틈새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회사 회식 자리에서 우연히 만난 한 여성이 그의 삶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녀는 20대 후반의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여성으로 그의 사소한 농담에도 환하게 웃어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 부장님 정말 멋지세요. 아내분이 부럽네요. 그녀의 말 한마디에 영철 씨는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내와는 결혼 10년 차로 일상은 익숙함과 권태로움 속에 빠져있던 시기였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과 칭찬은 그에게 새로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날 이후 영철 씨는 점점 그 여성과 가까워졌고 결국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과 일탈이었지만 그녀의 끊임없는 요구와 기대에 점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그녀는 영철 씨에게 처음부터 완벽한 애정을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그가 하는 말에 귀 기울이며 고개를 끄덕였고 그의 고민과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 모습에 영철 씨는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처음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멋지고 배려 깊으세요? 그녀의 부드러운 말투와 관심은 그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점점 자신의 어려움에 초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업이 잘 풀리지 않아 돈이 필요하다는 이야기, 부모님의 병원비가 부족해 힘들다는 이야기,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해 홀로 견뎌야 하는 고통스러운 상황 등을 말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영철 씨, 제가 믿을 사람은 당신뿐이에요. 저를 조금만 도와주세요. 처음에는 단순히 몇십만 원을 빌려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영철 씨는 아무런 의심 없이 돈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요구는 점점 커졌습니다. 몇백만 원이 필요하다는 부탁은 점차 1,000만 원 단위로 늘어났고 그 이유도 다양해졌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이 돈만 있으면 제 인생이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예요. 영철 씨는 그녀의 눈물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 받는 월급과 보너스 대부분을 그녀에게 가져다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를 돕는 것이 마치 자신의 책임처럼 느껴졌고 그녀를 위해 돈을 쓰는 것이 이상한 만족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그 돈이 원래 가정을 위해 쓰여야 할 돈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위해 쓰였어야 할 생활비, 저축금, 학비까지도 몰래 그녀에게 흘러들어갔습니다. 아내는 점차 그의 행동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월말이 되면 생활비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남편이 점점 더 늦게 귀가하거나 이유 없이 예민해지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여보, 요즘 무슨 일 있어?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생활비는 왜 줄었어? 처음엔 가벼운 걱정이었지만 영철 씨는 아내의 질문을 귀찮아하며 화를 냈습니다. 당신은 나를 못 믿는 거야. 내가 알아서 다 하고 있으니까 신경 끄라고 했잖아. 아내가 더 캐묻거나 의심의 눈길을 보낼 때면 그는 오히려 화를 내며 아내를 탓했습니다. 당신은 왜 나를 이해해주지 못해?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는 줄 알아? 그의 반응에 아내는 점점 대화를 포기하게 되었고 가족 간의 소통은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영철 씨의 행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변해갔습니다. 집에 늦게 들어오는 날이 늘어났고 주말에도 그녀를 만나기 위해 외출하기 바빴습니다. 아이들과의 약속도 빈번히 깨졌습니다. 아빠, 이번 주말에 놀이공원 가기로 했잖아요. 미안하다. 아빠가 급한 일이 생겨서 다음에 가자. 아이들은 점차 아버지와의 약속을 기대하지 않게 되었고 아내 역시 남편과의 대화와 소통을 거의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집안의 분위기는 날이 갈수록 차가워졌습니다. 아내는 혼자서 생활비와 아이들 학비를 메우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아이들은 아버지를 피하듯 방으로 들어가 버리곤 했습니다. 영철 씨는 이런 변화를 알고 있었지만 그녀와의 관계에 더욱 몰두하며 현실을 외면했습니다.
지금은 조금 힘들어도 결국 다 잘 될 거야. 그녀가 나에게 이렇게 고마워하는데 이 관계는 절대 잘못될 리가 없어. 하지만 그의 이런 믿음은 착각에 불과했습니다. 그가 쏟아부은 돈과 시간은 점점 그의 가정을 무너뜨리고 있었고 그를 향한 가족들의 신뢰는 이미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40대 후반 김영철 씨의 삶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자신이 전적으로 믿고 사랑한다고 확신했던 여성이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을 끊은 것입니다. 아무런 예고도 이유도 없었습니다. 처음 며칠간 그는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계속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모든 전화는 꺼져 있었고 문자에도 아무런 답이 오지 않았습니다. 바쁜가? 아니면 무슨 일이 생긴 걸까? 그는 초조한 마음에 그녀의 집 근처를 찾아가 보기도 했지만 그녀는 이미 그곳을 떠나고 없었습니다. 며칠 후 그는 그녀가 다른 남성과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 지인의 입을 통해 전해 들은 그 이야기는 마치 비수처럼 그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설마 나를 이렇게 버릴 줄은 몰랐는데 나를 사랑한다고 했잖아. 내가 얼마나 그녀를 위해 희생했는데. 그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자신에게 보여준 사랑의 말들과 함께했던 순간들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녀에게 쏟아부었던 돈이 얼마나 되었는지 계산해보니 몇 년 동안 자신이 번 돈 대부분이 그녀의 손을 거쳐갔음을 깨달았습니다. 신용카드 할부와 대출금은 아직도 남아 있었고 그녀를 위해 샀던 고가의 선물들과 지원금은 이미 사라진 뒤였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 돈으로 가족에게 더 잘해줬더라면 지금 상황이 달라졌을까? 이제 와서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이 그를 더욱 괴롭게 했습니다. 그는 과거를 부정하며 자신을 위로하려 했지만 사실 그 모든 선택은 자신의 잘못이었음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가정을 돌아보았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에게 뒤늦게 용서를 구하고 관계를 회복하고자 노력했지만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흘러 있었습니다. 아내는 이미 그의 배신과 무책임한 행동에 지쳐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큰 부담을 떠안은 상태였습니다. 오랫동안 혼자서 집안 살림을 꾸려가며 겪었던 고통은 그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당신에게 더 이상 미련도 기대도 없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이미 끝났어. 아내는 차분한 목소리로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영철 씨는 당황했지만 아내의 단호한 표정을 보며 그녀의 마음이 돌아오지 않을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두 아이 역시 아버지에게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와의 약속이 깨지는 일이 반복되었고, 가족이 어려울 때조차 아버지가 자신들 대신 다른 사람에게 돈과 시간을 쏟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아이들은 이미 마음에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아빠, 왜 우리 가족을 그렇게까지 힘들게 했어요? 우리가 아빠에게 가족도 아니었나요? 아이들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슬픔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 말은 마치 돌이킬 수 없는 벽을 세우는 선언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가족은 그를 떠났습니다. 남은 것은 무거운 빚과 더 무거운 고독뿐이었습니다. 50대 후반에 접어든 김영철 씨는 작은 고시원 방에서 홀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방 한 칸짜리 좁은 공간은 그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그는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았고 침대에서 몸을 일으켜 겨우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그는 공사장과 편의점 같은 임시직에서 일하며 생활비를 벌었지만 그것조차 빚을 갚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고된 하루를 마치고 돌아오면 그는 편의점 도시락 하나로 저녁을 대신했습니다. 때로는 자판기, 커피 한 잔으로 배를 채웠습니다. 밤이면 고시원의 얇은 벽을 통해 들려오는 옆방의 TV 소리와 웃음소리가 그를 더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그때 가족을 지켰다면 지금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텐데. 영철 씨는 밤마다 과거를 떠올리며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아내와 아이들, 그리고 한때 그가 가졌던 모든 것을 생각하며 자신을 질책했습니다. 가족이 나를 용서할 수 있을까? 아니, 그럴 리가 없지. 내가 스스로 모든 걸 망쳤으니까. 돈도 가족도 신뢰도 모두 잃어버린 그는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을 원망하며 점점 더 깊은 외로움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작은 선택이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순간의 감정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일상 속의 익숙함에서 오는 권태, 반복되는 삶의 지루함이 우리를 새로운 자극이나 설렘으로 유혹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휩쓸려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그 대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랑과 신뢰로 이루어진 가족은 금전적 유혹이나 일시적인 설렘으로 결코 대체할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가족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근본적이고 안정적인 기반입니다. 그러나 이 관계는 자연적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상호 간의 이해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가족을 지키는 것은 때로는 인내와 희생이 필요합니다. 관계가 익숙해지고 권태로워질 때 그 시기를 함께 극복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과 책임의 모습입니다. 모든 부부관계나 가족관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하고 그 과정에서 오해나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잠시 찾아온 설렘이나 유혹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은 가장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순간의 감정은 언젠가 사라지지만 그로 인해 무너진 가족의 신뢰와 사랑은 다시 되찾기가 어렵습니다. 김영철 씨의 이야기가 보여주듯 잘못된 선택은 단순히 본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족 전체의 삶과 행복에까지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영철 씨가 순간의 감정과 유혹에 흔들린 결과 그는 사랑하는 가족의 신뢰를 잃었고 결국 그로 인해 자신도 모든 것을 잃게 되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불필요한 유혹이나 잘못된 선택의 가능성을 느끼고 있다면 멈춰서서 다시 생각해 보세요. 선택은 순간이지만 그 결과는 평생을 따라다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리는 선택은 단순히 지금의 감정을 해소하거나 일시적인 만족을 얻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가정이라는 기반을 잃고 나면 후회와 공허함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됩니다. 그때 가졌던 순간의 설렘이 얼마나 덧없었는지 깨닫지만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진정으로 소중한 것은 눈앞의 유혹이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하며 쌓아온 사랑과 신뢰입니다. 이 메시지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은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관계와 그 관계 안에서 피어난 신뢰입니다. 가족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 중 하나입니다. 때로는 평범해 보이고 익숙해져 감사를 잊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지 깨달을 때는 종종 너무 늦어버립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지켜야 할 것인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삶의 유혹은 언제나 찾아올 수 있지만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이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지혜와 용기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가족과 함께 했던 평범한 날들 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마음 깊이 새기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세요.
인생 후반 연구소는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지혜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